불부 서점에 가면 여기, 여기도 있어요. 보현행원법 한 번만 읽어봐. 거기에 다 나와. 근데 거기에 뭐라고 돼 있냐면 아주 간단하게 돼 있어요. 만약 네가 대승행을 닦고자 하며 필경에 부처를 이루고자 하며 겁을 수억만 번을 하더라도 이루지 못할 부처를 이루고자 하거든 다만 한 가지만 할지어다. 무엇이냐? 모든 삼세의 부처님께 다 평등한 공양을 올리며 평등한 보시를 하며 그 부처를 찾아서 보시를 하려고 찾아다니지를 말고 내 앞에 있는 이 못난이들을 하나씩 하나씩 공양할 줄만 알아도 그것을 다 할 수 있느니라. 어때? 그것도 하기 싫으면 더 간단한 게으른 방법이 있어. 가장 게으른 방법 가르쳐 드릴까요? 꼼짝 않고 하는 거. <laughs> 꼼짝 않고 하는 게 있어. 무엇이냐면 생각만 하지 않으면 돼. <laughs> 생각만 하지 않으면 돼. 이 생각이 일어나는데 아이고 할까 말까 할까 말까. 고집이 여기서 그냥 돈을 천 원짜리 만 원짜리 이 고민하느라고 몇 겁이 흘러가는 줄 알아요? 그 고민할 때 흐르는 시간이 십 겁이야, 십 겁. 여러분들은 그걸 느끼지를 못해. 요 잠깐 사이 호주머니에 두 손가락 집어넣고서 이렇게, 이렇게 실적에 요게 십 겁이 지나가. 그때 그놈의 생각 때문에 지옥에 떨어지는 거야. 근데 그때에 어차피 이리 쓰나 저리 쓰나 마찬가지인데 머릿속에 항상 아미타불 부르는 마음으로 내가 인등키는 그 마음으로 내 머릿속에 지혜로운 생각 일으키는 그 마음으로 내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내가 정말로 피눈물을 쏟으면서 도와주고 싶을 때 그 마음으로 다만 내가 보시하리라 하고 주저없이 했다고 할 것 같으면 그 사람은 십겁을 까고 들어가는 거야. 쉽죠? 네. 이렇게 간단한 게라. 예? 일념무념하면 고보 비로정상행이니라 나. 아미타.
마음속에 쓸데없는 생각 일으키지 말고 처음에 절에 왔을 때 그 생각만 딱 가지고서 뭐 짤막한 시간 아니에요, 그죠? 그죠? 짤막한 시간이죠. 절에 와서 사시만 넘기면 돼, 그죠? 예. 자, 열 시에 와서 열두 시 반, 한 시까지만 넘기면 돼. 그 순간만은 나는 세상에 산 적이 없고 지금 부처님 도량에 와 있고 부처님 국토에 와 있으며 아미타불 면전에 와 있으며 문전적광토라 문 앞에 있는 아, 어? 아미타불의 국토에 지금 내가 와, 와 있으니 여기서 어찌 중생의 생각을 일으킬까 보냐. 다만 오롯이 한 마음으로 부처님만 염하리라. 그리하여 참된 인등을 켜리라 하고 마음 먹으면 다 끝나는 거다, 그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아들었죠? 네. 이렇게 간단한 거예요. 근데 요것을 못해. 여러분들은 요거 지금 공양 이렇게 끝나고서 요거 이게 진짜 공양이거든. 어디에다 공양을 했어요? 또 모르지. 참 모르길 다행이지. 아니면 내가 할 말이 없어. <laughs> 지금 무슨 공양을 하냐면 몸은 들쑤시고 눕고도 싶은데 눕지 않고 앉아있는 공양. 그 다음에 남의 말 듣기 싫어하는 아주 시건방지고 오만하고 편견된 생각이 있는 사람이지만 오늘만은 내가 저 스님의 법문을 들어야 되겠다 하고 참고 있는 그 인욕의 공양. 그렇죠? 그 다음에 오늘만 비록 이 시간만이라도 바른 법을 들어서 참되게 살아야 되겠다 하고 바른 마음 먹는 공양. 그렇죠? 그 다음에 어쨌든 내 귀를 열어서 관세음보살과 똑같이 귀를 열어서 참된 말씀으로 내가 음식을 삼아서 올바로 오롯이 세상을 살리라 하고 마음 먹었으니 이것이 또 공양. 이게 다 공양인 게라. 예? 근데 이 공양은 싹 까먹고 나가자마자 뭐가 되는 줄 알아요? 아귀가 돼가지고 나 먼저 먹어야 돼. 남보다 좋은 거 빨리 집어 먹어야 돼. 그러니까 요거 앉았을 적에는 조금 보살님 같은데 저기 가면 도둑년. 도둑년은 그래도 양반이요. 아귀요. 또 아귀는 또 아무것도 아니야. 거지 새끼들이에요. 거지 새끼. 도대체 내 밥 못 먹은 사람이 하나도 없는데 왜 절집만 오면 되고 거지가 돼가. 아, 나는 몸서리 쳐, 몸서리 쳐. 좀 여기서는 여왕처럼 밥 좀 먹으면 안 돼? 안 돼요?
아, 그렇게 하라고 다 해주는데 왜 안 하냐고요. 절에서 밥 먹을 때만은 정말 여왕처럼 밥 좀 먹어봐. 공주처럼 밥 좀 먹어봐. 점잖게 서로 앉아서 웃어가면서, 아유 저는 나중에 갈 테니까 응? 보살님 먼저 하세요. 이렇게 양보해가면서, 그리고 전부 걱정 같으면 제가 다 치우고 갈 테니까 한심하시고 그죠? 많이만 드세요. 이렇게 하는 미덕이 있다면 정말 아미타불이 좋아서 춤을 출까 말까? 그럴 거 아니에요? 만약에 내가 이 머릿속에서 다음 생각에 계산하는 마음을 내지 않고 행복한 마음을 내서 아름다운 말 한마디를 해준다고 할 것 같으면 그 사람들이 나로 인해서 얼마나, 야, 오늘 풍주사 갔는데 공양 시간에 그 보살님이 어떻게 아름답게 해주시는지 그냥 먹는데 너무 환심이 나서 정말 오늘 잘 갔다 왔다고 생각한다고. 이렇게 된다면 이것이 아미타불 국토가 여기서 다 이루어지는 거 아니에요? 근데 왜 아니에요? 그래서 따로 공덕을 지으려고 하지 마시고 여기에서 다 이루어요. 여기에서 다 되는 게라. 뭘 언제 이렇게 밥을 못 먹었다고 야단이에요. 처음에 여기 큰 스님이 처음에 이 풍주사 왔을 적에 아무것도 초가삼간 하나 있을 적이에요. 그때 와서 밥이 없어가지고서 꽁무리 밥 저도 한 그릇 얻어먹고 간 적이 있어. 예. 그, 그때 생각을 하면 저 참 눈물이 나서 못 견디겠어요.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됐냐, 이렇게, 이렇게 우리가 잘 살 수가 있냐고요. 응? 그런데 여기서 큰 허접스러운 그 거지 같은 생각을 내가지고서 여기서 아유 다 털어나고 싸워? 그까지 밥 한 그릇 안 먹으면 못해서 차라리 나 같으면 안 먹고 그냥 가겠다. 오늘 좋은 법문 들었으면 이것이 뭐, 에? 공양이지. 무슨 뭐 밥이 무슨 밥이냐고. 한 끼 안 먹는다고 죽나? 그럼 다이어트도 되고 좋잖아. 살도 빠지고. 아니 그저 겉으로만 웃지 말고 좀 속으로 실제 실천 좀 해봐야 한번. 할랍니까? 네. 정말? 네. 거짓말. <laughs> 그래도 자꾸 마음속에서는 어떤 생각이 일어나냐면 게으른 생각이 나요. 아휴, 뭐 법당문을 나가자마자 잡념이 어떻게 들어오냐면, 에휴, 이제 어차피 끝났는데 그냥 빨리 가서 뭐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하려면, 아, 이건 빨리 먹고 가야지. 요놈은 빨리 먹고 가야지 하는 생각 때문에 그렇게 된 거예요. 그렇죠? 그것이 아까하고 폐기하고 똑같아.
기어 안 기어? 기어? <laughs> 그 생각 때문에 그렇거든. 그러니까 그 생각만 접으면 되는 거야. 예? 그 생각이 일어날 때 그걸 딱 붙잡아가지고, 아, 요놈이 바로 나를 지옥에 보내는 도둑놈이로구나 하고 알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자, 지옥, 아귀, 축생이나 사람, 하늘, 그 다음에 뭐예요? 천당. 이것이 똑같은 거예요. 무슨 차이? 칠, 팔 일이에요. 칠, 팔 일이라고. 칠 일과 팔 일이라고. 그것이 관음제일이야. 관음제일이 뭐라고요? 칠 일과 팔 일이라고요. 지금 사실 이때랑 뭐냐면 요 생각으로 갈 거냐 저 생각으로 갈 거냐 그 말이에요. 그날로 갈래 보름날로 갈래 알아서 해. 알아서 해. 마음대로 택하는 거예요, 이것은. 그렇죠? 그래서 요때는 가장 아주 극도로 미미한 순간이라. 요 한순간에 내가 마음을 어떻게 조절하느냐 하는 것이 문제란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절에서 염불을 하라고 하는 겁니다. 염불 모심 관세, 관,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요거 알 하는데 그 살짝 끝나기도 전에 또 다른 생각이 나. 고개 방정 맞은 생각이 또 들어와가지고 나 적당히 끝내. 그냥 가. 이렇게 한다면 기어? 그렇죠? 그렇게 장난을 치죠. 그 장난을 치는 것이 무엇이냐면 우리의 몸과 마음과 똑같아. 이 몸뚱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이 정말 놀랄 만한 사실이, 아, 이거 비싼 건데. 아, 이거. <clears throat> 나는, 나는 지금 입이 좀 방정 맞은 게 큰일이야. 이걸 비싼 건데 이걸 가르쳐주면 안 되거든. 근데 괜히 풍주사에만 오면 내가 이렇게 털어놔. 주책이야, 주책이야. 아이, 그래도 그냥 할까? 네. 아까운데. 이 사람의 몸뚱이라고 하는 것은 참 묘해서 항상 죽기를 바래. 몸뚱이는요, 죽기를 바래. 그래서 앉아만 있으면, 아유, 누, 누워, 누워. 그런다니까. 대낮인데도 누우면 누가 일하라고 그러. 그래, 안 그래? 몸뚱아리라고 하는 건 게으름을 지향하는 버릇이 있어. 왜? 죽기를 바래. 그래서 병원이 왜 잘 되느냐면 병원이라고 하는 데는 들어가는 문만 있지 나오는 문이 없어. 거기 가면 다 돈만 뜯기고 병 들어가지고 나오지 절대로 나와서 나왔던 사람들 들어본 적이 없어. 병원은 병원을 낫게 하는 데가 아니에요. 병원은 사람을 죽이는 데예요.
정말로 앞문으로 다 들어가지만 <clears throat> 저 충남대학 대학원 원장 하시던 분이 조영구 박사라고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에요. 근데 그분이 <clears throat> 마지막에 감기가 한번 들어가지고 일흔여섯 살 때 너무 감기가 심해서 아유 딴 것도 모르고 부인이 얘기하기를 그냥 가셔서 그냥 저 이 진단이나 하고 오시죠. 그렇게 됐다. 그래서 이제 병원을 들어갔단 말이에요. 갔는데 어, 뭐 별 이상 없는데. 근데 왜 이렇게 고, 곡소리를 말았어야 돼. 근데 왜 자꾸 이렇게 그럼 한번 조사해 보실까요? 이렇게 된 거라. 그 조사해 보실까요? 한 게 그럼 이거 조사합시다. 저거 조사합시다 하면서 밥을 사흘을 굶기고 주사를 계속 놔가면서 뺑뺑이 돌리고 요리, 요리 찍고 저리 찍고 그러다가 십칠 일 만에 돌아가셨어요. 십칠 일째 저를 부르더라고요. 딴 거 다 필요 없고 스님 한 번만 오셔서 저 얘기하고 좀 하십시다. 그래서 제가 가서 그랬더니 내 제자란 놈들이 바로 나를 죽입니다. 내 발로 걸어 들어왔는데 왜 내가 죽어나가야 됩니까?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의사들 아무것도 몰라요. 알 수가 없지. 생명이라는 걸 어떻게 알아? 이것은 부처님만 오직 아셔. 몸뚱아리를 이기는 자는 무엇이든지 이깁니다. <clears throat> 감기가 들었으면 내가 무슨 감기야, 조금 게을러서 그렇지 하고 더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염불하고 밥 잘 먹고, 예? 운동도 적당히 해가면서, 예? 건강하게 생활을 하고, 응? 부부간에도 자식과 더불어서 즐겁게 얘기하고 그러면 병 그날로 다 납니다. 조금 쉬어주면 다 나. 내 집에서 편히 쉬어주면 다 나. 근데 그거 못하거든. 믿질 못해. 마음은 굴뚝같이 나았겠다는 생각이 있어. 마음은 어쨌든지 행복하게 살아야 되겠다는 생각이 있어. 지금 무슨 소리냐면 마음은 살려고 하고 몸뚱아리는 죽으려고 한다고 말입니다. 그런데 몸이 약해지면 어떤 생각이 일어나냐면 몸뚱아리가 마음 보고 명령을 해. 야, 그러지 말고 그냥 적당해. 늙으면 늙었다 핑계대고 이러지 마. 애들 자꾸 시켜. 며느리 시켜. 어, 아들 시키고, 어, 손주 시켜. 그러면 돼. 이렇게 시키니까 그거 따라서 하다가 죽는 거예요. 아, 정말이에요. 그래서 부처님 그 보현행법에도 끝까지 그 얘기가 나와요. 죽는 그날까지, 마지막 숨을 거두는 그날까지도 나는 공양미를 쌓아 올려서 부처님께 손수 갖다 올리오리다 그러는 거예요. 부처님 따로 있나? 내가 밥을 처먹어야 부처님 공양하시지. 안 그래요? 안 그래요?
그러니까 오늘부터는 절대 애들도 지키지 말고 손수 내가 다 해. 내 손으로 내가 움직이면 지금부터 십 년을 더 살아. 내가 약속할게. 됐어요? 네. 정말 부지런히 부지런히 직접 움직이고 밥하고 일하고 걷고, 예? 직접 하시란 말이에요. 얻어먹을 생각하지 말고. 아이, 지금 현재 태어난 목숨보다 십 년을 더 산다고 말이야. <laughs> 그러니까 이게 놀라운 일이에요. 이렇게 해서 육십 년간을 몸이 폐가 나빠가지고 육십 년간을 누워서 밥 한 번 해보지 못한 아줌마가 있어요. 다행히 얼굴 하나가 이뻐서 남편이 그걸 부인으로 삼아가지고서 살았는데 어떻게 애를 낳는지 난 모르겠어. 그건 모르겠고. 하여튼 밥 한 번을 해본 적이 없어요. 그런데 그, <clears throat> 그 보살님이 저희 절에를 왔어요. 저를, 절에 와서 전 일평생 동안 이렇게 몸이 약해서 다 죽어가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그랬죠. 정말 내, 마, 내 말을 들을 것 같으면 내가 일러주겠는데 아무리 봐도 내 말을 들을 것 같지 않아. 그래서 안 일러줄래? 저 정말 그랬다니까요. 파평윤씨 윤씨인데 내가, 내가 그랬다니까요. 안, 안 일러주겠다고. 그랬더니 몰래 찾아왔어요. 찾아와가지고 꼭 좀 정말 스님이 그 방법을 아신다면 제가 어떤 일이 있어도 하겠습니다. 너 지금 말 잘했다. 어떤 일이 있어도 하겠다고 하는 얘기는 지금까지 너는 어떤 일이 있어도 안 했다는 얘기다. 맞아 안 맞아? 그거에 그거. 그래서 너, <clears throat> 너 구두쇠지. 네 자신한테는 막 써제끼면서 남한테는 돈 쓰기 싫어하지. 너 그 쌍, 그, 그 쌍통머리부터 고쳐야 돼. 첫째! 심봉사처럼, 심청이 말이에요, 심청이. 심봉사처럼 고향미 삼백 석 가져와. 고향미 삼백 석 가져와. 그렇지 않으면 안 고쳐줘. 삼백 석 가져와. 아유, 그렇게나 많이. 그럼 관둬. 어디서 그러니까 관둬. 이것이 무슨 소리냐면 마음 한번 고쳐먹기가 그렇게 어려워요. 고향미라고 하니까 돈만 사람들은 생각을 하거든. 그런데 고향미 삼백 석을 먹을 만큼 많은 세월 동안을 지내봐도 그 생각 못 고쳐요. 그래서 고향미를 많이 내라는 거예요. 불자를 많이 내라는 까닭이 그것이야. 많이 내면 본전이 아까워서라도 해. 그런데 그거 아까워서 안 내는 사람은 절대 안 해. 죽어도 안 한다니까요. 그거 안 하더니 그 아주머니가 내가 그랬어요. 고향미 삼백 석은 지금 얼마입니까? 난 그건 모르겠고 그냥 현찰로 따져서 이천만 원만 하자.
아니 무슨 일로 기도를 그래? 그래서 그러니까 간수라니까 하지 마. 그래서 결국 이천만 원 가져왔어요. 그래서 이제 제를 지냈는데, 제를 지내는 저, 저보고, 아, 스님 제 지내도 염불 안 하세요? 아, 제 다 지냈는데 왜 또 지내? 아, 제 언제 지냈어요? 아까 돈 가져왔을 때 다, 제 다 지냈잖아. 너 육십 년 동안에 한 번도 이천만 원을 가지고서 제 지내본 적 없잖아. 근데 이천만 원 가져왔잖아. 가져왔을 때 제, 제 다 지낸 거야. 안 그래요? 안 그래요? 그거요, 그거. 어, 그들이 막 눈이 동그래가지고 막 피눈물을 쏟더라니까. 막 울어요. 그러면서, 하, 이렇게 묘한 돈인 줄 몰랐습니다. 돈이 필요하지 않아. 지금부터는 정말 내가 시킨 대로 해야 돼. 관세음보살도 부를 거 없고 아미타불도 부를 거 없고 정말 내가 하라는 대로 해. 할 거야? 이젠 뭐 아, 이천만 원까지 뺏겼는데. <laughs> 안 할 수 없잖아. 그러니까 하겠대. 그럼 됐어. 몸 아프지 요새? 네. 갱신을, 갱신을 못하고 됐어. 그럼 이리 와, 따라와. 법당 올라와. 지금 여기 앉아서 다섯 시간 절하고 가. 절 못하거든요. 다섯 시간 이거 안 하면 너 죽어. 내일 죽어. 지금 내일 죽을 음수기 때문에 그래. 지금 빨리 해. 허드라니까. 사흘 그렇게 하더니 지금요. 계룡산 왔다 갔다 한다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지금 와서는요. 남편이라도 팔아서 되겠대. 남편이라도 팔아서, 남편을 팔아서도 기도하겠대. 알았어요? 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 모든 일이 무엇이냐면, 그 생각 하나를 조절을 못해서 그래. 이 앞생각이 일어났다가 뒷생각으로 넘어갈 때 잡념 안, 안 일으키기가 그렇게 어려워. 오늘 용주사 가서 오늘 계사년 신춘인데,